삼천이백오십구 번째입니다. 이름값을 하라. 세상엔 다양한 이름이 있겠다. 성명 말고도 별명도 직함도 가족관계로도 사회적 관계로도 가져왔던 숱한 이름들들 시적절하게 써먹어 왔었나? 나란 사람 당연히 이름 있지. 오면은 대한민국 국적인 별명 같은 것도 때와 장소에 따라 몇 개는 있고, 군대 때 계급도 회사 때 직급도 가족관계로는 아들이자 아버지, 남편, 이모부, 고모부, 이모, 할아버지 뭐 그런 이름들. 사회적 관계로는 학생, 군인, 회사원, 학원 강사, 자영업자, 사장, 옹벽공, 공공근로, 실업자, 연금 수혜자 뭐 그런 것들. 어떤 이름들은 이름값 하려고 무진했었지만 어떤 이름들은 아무것도 안 하고 가만히 있는데도 강제로 붙여지고, 딱 하나 남았네. 망자. 세상엔 다양한 이름이 있겠다. 성명 말고도 별명도 직함도 가족관계로도 사회적 관계로도 가져왔던 숱한 이름들들 시적절하게 써먹어 왔었나?